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내 가는 길이 태평하겠네. 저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 후에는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네, 안식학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서셔서 81장 찬미 부르시면서 안식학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제정하신 축복받은 안식일 부름받은 학생으로 천국 한문 배우니 내게 주신 이 은혜 무엇으로 보답할꼬. 복되도다 안식일 학교 하늘 가는 문 축복일세 이곳은 영혼의 목장 언약하신 말씀대로 주의 날을 지키며 세계 선교 서로 돕는 우리 모두 한 가족 너와 나는 이 구원받을 후보잘세. 복되도다 안식일 학교 하늘 가는 문 축복일세 이곳은 영혼의 목장 몸과 마음 모두 모아 주의 말씀 높이고 보다 깊은 진리 찾아 영적으로 살지니 거룩하다 이곳은 참교의 심장일세. 복되도다 안식일 학교 하늘 가는 문 축복일세 이곳은 영혼의 목장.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오늘 안식일에도 생명을 주시며 은혜 베푸심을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여 안식학교 반생 모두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GwiLae교회에 풍성히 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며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모든 죄악과 풍파 속에서도 끊임없이 예수님만 생각하게 하시고 거룩한 말과 거룩한 행실로 거듭나게 하시며 우리의 모난 성품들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모든 나라들이 혼란스럽게 움직이며 요동치는 변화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께서 오실 재림의 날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깨달으며 깨어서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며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분별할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주시며 온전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은 우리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날이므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한 날로 이 시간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기쁘고 행복한 은혜가 넘치는 시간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GwiLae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식학교의 첫 번째 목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 목적은 말씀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바로 빌립보서와 골로새서를 배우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 안식일 학교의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교사분께만 의존하지 마시고 같이 교사께서 공부하신 것들을 같이 나누실 수 있도록 공부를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해외 선교는 바로 남태평양 지회입니다. 일기 동안에는 해외에서 어떤 선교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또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성경 통독표가 또 붙여 있습니다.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이름이 다 기재되어 있습니다. 성경 통독하신 것들을 저쪽에 표시하심으로 같이 열심히 또 성경을 읽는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는 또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지난주 동안 또 어떤 감사가 있었는지 최승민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감사일기를 해주시고요. 또 오늘의 순서는 지역사회 봉사회에서 또 사업 계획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감사일기 들으신 후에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난 한 주 동안 감사한 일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짧은 시간에 세 가지만 고르느라고 힘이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가장 이번 주를 지내면서 감사했던 것은 저한테는 거의 모든 일상을 공유하는 거의 매일 길면 이틀에 한 번 전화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 자랑할 수 있는 친구예요. 슬픈 일이 있을 때 나눌 수 있는 친구는 간혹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정말 기쁜 일이 있을 때 내 기쁜 일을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지난주에 너무너무 따뜻한 사랑과 위로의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재림연수원에 있으면서 늘 기도하고 연구하시는 목사님들을 뵈면서 살아가는 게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제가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저에게 가장 큰 버팀목이 되어주셨던 한 장로님께서 헌금하신 그 헌금으로 지어진 기도실에, 제 3관 기도실에, 그분이 이제 헌금하신 기도실에 가서 매일 기도를 하는데요. 연수원에 있게 해주시고 또 저한테 언제든지 도피성처럼 달려갈 수 있는 기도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GwiLae교회에 온 지 이제 1년이 넘었는데요. 제가 어린이 설교 시간에 여기 앞자리에 앉아서 이 어린 꼬마들을 보는 게 <laughs> 저한테 가장 큰 즐거움이었던 것 같아요. GwiLae교회에 와서. 그런데 제가 GwiLae교회에서 올해부터는 그 어린 친구들과 같이 장옥반에서 유치반에 같이 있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을 눈앞에 같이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412장 특창 드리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주셨으니 날 위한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몸이 주 앞에 더하려 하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으로 마음으로 형제간 사랑과 진정한 위로를 위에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년에 회장님으로 열심히 해주셨던 우리 길정 집사님이 선거위원회 들어가는 힘인지 모르지만 서기로 가시고 저를 회장으로 세우고 우리 부회장님은 유임돼서 그대로 작년처럼 또 열심히 해주시겠습니다. 저희들 힘을 모아서 주님의 뜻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길의교회와 함께 하시고 또 신실한 주의 종들을 이 교회에 두셔서 연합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작년도 지역사회 봉사를 지난 정상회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 일들을 하도록 함께 하신 하나님, 협력해 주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6년도 지역사회 봉사의 사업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표는 예수님의 정신으로 일하자. 성구는 예수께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사도행전 10장 38절을 정했습니다. 사업 목표는 첫 번째 자금 조성입니다. 전 교인이 도루가 헌금에 참여하시도록 장려하는 일입니다. 이게 이제 내시는 분들은 잘 내시지만은 우리 모두가 도르가 헌금에 참여하셔서 이 자금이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성의껏 형편대로 다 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연말 이웃사랑 실천운동인데 올해도 보니까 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분만 냈어요, 헌금을. 내년에는 좀 다 참여하셔서 이 연말 이웃사랑 실천운동이 참 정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참 귀하게 모아져서 잘 쓰여지는 헌금이 되도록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나눔 봉사입니다. 어려운 이웃 가을 김치 나누기는 연일에 작년처럼 올해도 하기로 했고요. 두 번째는 외롭고 어려운 이웃들 사랑의 선물 나누기를 이제 저희들이 계획을 세웠습니다. 연 2회. 보통 보면은 추석이나 명절에 일반적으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선물들이 와요. 라면이니 뭐 이것 김이니 선물들이 오는데 그런 기간을 피해서 전반기 한 번, 후반기 한 번. 그래서 이웃들에게 정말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서 사랑의 선물 나누기 2회로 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봉사활동인데 많은 걸 세우지는 못했습니다. 칼갈이 봉사 예년대로 4월부터 6월, 9월부터 11월 연 6회 정도 가급적이면 했던 동네를 피하고, 왜냐하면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칼 갈아주면 안 받아갈 수가 없어요. 평상시에는 노하면 안 받잖아요. 그런데 칼 갈아 가지고 봉지에 다 넣어드리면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하던 동네들 가급적이면 다 고루고루 좀 귀래면 지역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독거 어르신들 청소 및 집안 정리. 전에 보니까 딴 교회에서도 경험하고 그랬지만 참 정리를 못하고 사는 분 어르신들이 많아요. 독거 노인들이 연세 드시고 하니까 귀찮고 하니까 그래서 가서 정리도 해드리고 청소도 해드리고 또 우리가 좀 이발 못하는 분들, 미용 못한 분들 또 좀 도와드리고 그렇게 해서 어려운 이웃들과 좀 더 가까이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나누게 되기를 계획을 세웠습니다. 네 번째는 후원 사업인데 역시 작년에 했던 대로 재난당한 불우 이웃 돕기. 이것은 꼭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고 타 지역이라도 재난당한 불우 이웃들이 발생했을 때 화재를 만나거나 큰 교통사고를 만나거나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을 하기로 했고요. 두 번째는 이웃사랑 실천운동 헌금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서 교회 나온 헌금하고 우리 이 지역사회 봉사에서 할당된 헌금하고 합쳐가지고 넣으면은 40%인가 이렇게 다시 반환이 돼요. 우리 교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좀 후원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수입을 먼저 예산을 말씀드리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정확하지는 않은데 이월금이 약 400만 원, 도로가 헌금이 약 400만 원. 그래서 800만 원 예산 안에서 쓰는데 예산심의위원회가 지난번에 발동해서 다 아마 활동하신 걸로 아는데 거기서 많은 부서들이 아마 예산안이 삭감된 줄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화폐 지원금이 이제 정식 목회자를 받으면 100% 완전히 끊어져 버리니까 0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예산이 많이 줄어지는데 도로가 자금은 예외예요. 이 자금은 딴 데 쓸 수가 없어요. 교회 운영 자금이나 그 외에 쓸 수가 없고 오직 이 부분에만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삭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출란에 처음으로 김치 3만 원씩 해서 좀 김장값이 어떻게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는데 3만 원씩 해서 30가정에서 90만 원 예산 잡았고요. 또 외롭고 어려운 이웃들 사랑의 선물 나누기 3만 원씩 해서 30가정 우리 귀래면 관내에 2회 정도 하면 180만 원, 재난당한 불우이웃 돕기에 300만 원, 이웃사랑 실천운동 우리 교회 개인들이 하지만은 우리 지역사회 봉사에서 50만 원 보태서 이래 하기로 했습니다. 그다음 지구회비가 작년에 한 연 90만 원 나갔는데 올해는 좀 인상될 것 생각해서 약 120만 원, 그 다음에 예비비 60만 원, 그래서 800만 원으로 맞췄습니다. 이거는 정확한 건 또 심의위원회에서 어떻게 나온지 모르지만은 여기는 손을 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 모든 일들이 계획은 인간이 세우지만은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협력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손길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에 달려 있고요. 그래서 금년에도 우리 모든 장로님들, 집사님들 주의 일에 한마음 모아서 지역사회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어려운 이웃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끼는 아름다운 한 해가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누가 오셨습니까? <laughs> 네, 이날이 오기를 정말 기도드렸는데 우리 김학인 장로님께서 이렇게 회복이 되셔서 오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정각 출석 추첨 시간입니다. 오늘은 몇 분이 또 정각 출석하셨는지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번이십니다. 네, 장기영 성도님 나오세요. 네, 생일 오늘 맞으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윤준경 청년이 생일을 맞았습니다. 우리 같이 또 찬양을 통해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쁜 생일 오늘 맞이해 주께 감사 찬송합니다. 오늘은 넘치는 고난도 항상 보호하소서. 기쁜 생일, 기쁜 생일 축복하여 주소서. 기쁜 생일, 기쁜 생일 평안함을 주소서. 기억절 암송 같이 하시겠습니다. 이과 감사하며 기도하는 이유. 시작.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우리 수석 장로님께서 축도해 주시고 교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고마우신 우리 하늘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엿새 동안도 날씨가 매우 춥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은 안식 후 첫날부터 오늘 다시 안식일을 맞을 때까지 사랑하는 GwiLae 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이렇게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다 나와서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평안을 함께 맛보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귀한 예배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셨사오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안식학교를 통해서 영원한 하늘의 안식을 더 소망하면서 이 안식일을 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드리옵기는 우리 윤준경 청년, 이렇게 주님 안에서 1년 동안에 잘 보호해 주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드렸사오니 우리 청년 자라면서 또 성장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 아름다운 봉사가 더 커져서 나중에 훌륭한 일꾼이 되어서 이 교회의 큰 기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윤중현 청년을 축복하시고 올 1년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낼 수 있도록 축복의 한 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들 또 교과 공부를 하겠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주의 성령으로 열어주셔서 함께 교사와 반생들이 토의하면서 또 사랑을 나누는 아름다운 안식학교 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형편에 따라서 출타하거나 또 나가서 또 집에서 안식일을 맞이하는 가족들이 많이 있사오니 있는 그곳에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준비된 하늘의 평강을 맛보며 감사하며 다음 안식일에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만나는 큰 기쁨을 얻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기도 드립니다. 아멘.
10시 55분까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